나병 환자를 만나셔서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리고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시고 그를 고쳐주신 예수님. 이제 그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만나십니다. 그는 세관에 앉은 레위입니다. 레위는 우리가 아는 마태복음의 기자인 마태입니다. 자, 이 레위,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 이 레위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 당시의 지도층 인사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그 다음 편에, 그 다음 내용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 세관에서 일하는 세리를 대단히 불의한 사람, 죄인의 부류에 넣고 경멸하였습니다. 세리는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그야말로 경멸과 혐오의 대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로마를 대신하여 동족으로부터 세금을 징수하는 자신의 그 역할을 통해서 이익을 많이 남기고 재물을 모으는 것만이 그 인생의 유일한 희망이고 목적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돈을 좋아하지는 않았겠지만 돈에서만 자기 인생을 발견할 수 있는 삶으로 내몰린 그런 인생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 세리의 삶입니다. 이 세리 레위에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오늘날 누군가가 자신의 제자를 선택한다면 제자를 선택할 때 나름대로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기업에서도 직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고심하고 심혈을 기울여 기준을 만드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를 선발하시고 선출하신다면 좀 더 훌륭하고 사람들에게 신망을 얻고 있는 사람을 뽑는 것이 앞으로의 복음 전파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 있는 세리, 그 세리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면 그 속에는 이 사람의 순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 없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할 때 그 순종과 함께 나타나는 분명한 결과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방향의 전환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여태까지 내가 살아왔던 내 인생의 관성, 내가 살던 내 인생의 방향을 고집하지 아니한다는 뜻이고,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이후로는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인생의 방향을 따라가겠다는 결단의 표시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순종이 돼 그 순종은 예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그 방향을 따라 살겠다는 방향 전환의 그 결단과 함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순종한다라는 말은 내 인생의 방향을 주님께 드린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이 레위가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첫 번째 모습은 큰 잔치를 벌이는 것이었습니다. 큰 잔치. 그리고 그 잔치에 사람들이 많이 초대되어 함께 하였습니다. 이 레위와 그가 베푼 잔치 자리에 모인 사람들, 그 구성원들을 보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힐난합니다. 30절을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이 잔치에 모인 사람들은 다 유대 동족들로부터 죄인으로 손가락질 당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레위가 자신의 집에 잔치를 베풀면서 그가 누군가를 초대했을 때 초대에 응할 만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그런 세리와 죄인들밖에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 외의 사람들은 아무리 청해도 그 잔치 자리에 응하지 않을 것이 분명한 그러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레위가 베푼 잔치 자리에는 세리와 죄인들만 가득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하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야기하죠. 너희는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그 말은 여태까지 그 누구도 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우리가 아까도 찬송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주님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서 엄한 목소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병들고 또 상처 입은 죄와 사망의 속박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고 병든 자에게 그 병을 치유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왔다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그 사랑의 목소리로 부르셨고 그 주님의 사랑의 초대 덕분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의 초대가 아니었다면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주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대화 나누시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하고 그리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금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먹고 마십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드시죠. 혼인집 잔치의 비유를 드십니다. 유대인들은 결혼 혼인잔치를 일주일 동안 진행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온 동네 사람들을 다 초대해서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것이 혼인잔치의 규례였습니다. 신랑과 함께 있는 그 혼인잔치에서 너희가 금식할 수 있느냐? 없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 잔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은 신랑을 여호와 하나님을 신랑으로 주로 표현하였고, 신약 성경은 예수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랑과 함께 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임하는 천국 잔치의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손에 든 것이 내가 원하는 것만큼 되지 아니하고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나의 처지가 내가 기대했던 것에 못 미친다 하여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내가 어떠한 자리에 있다 하여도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순결한 신부된 교회의 기쁨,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손잡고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의 천국 잔치의 그 감격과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속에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잔치에 불러주셨는데 우리는 잔치상에 앉아서 울상을 하고 있다거나 아무런 기쁨과 감동 없이 살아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주님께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신랑 되신 예수님, 자신들의 인생의 참 주인 되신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기쁨을 너희는 여전히 모르고 있다. 이들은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성경을 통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을 그렇게 잘 알았지만 마음속에 천국의 기쁨은 없었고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은 오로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판단과 정죄의 칼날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내 안에 천국 잔치의 기쁨이 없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날카로운 칼날만 남는 경우 대단히 많습니다.
예수를 오래 다니고 예수를 오래 믿고 교회를 오래 다니면 내 마음이 더 너그러워지고 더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하는데 정반대로 더 날카롭고 더 판단과 정죄를 일삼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서 야, 우리가 얼마나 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인지 날마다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날마다 주님 앞에 주님 나를 하나님 아들, 하나님 딸, 주님의 백성, 성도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우리 속에서 늘 감사의 고백으로, 늘 주님 앞에 그 찬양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내 영혼의 건강성을 측정하는 척도더라고요. 내 안에 기쁨이 없다? 내 안에 감사가 없다? 내 안에 은혜가 메말라 있다? 위험한 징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언제나 내 마음, 내 심령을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복음서를 지금 쭉 누가복음을 끝까지 이제 묵상을 쭉 하게 되거든요. 그 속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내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새롭게 만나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우리가 잘 아는 비유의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서 낡은 옷에 붙일 수 있느냐? 없다. 그러면 새 옷도 버리고 낡은 옷과도 어울리지 않는다. 새 술을 헌 부대에 넣을 수 있느냐? 부대가 터져서 술도 버리고 부대도 못 쓰게 될 것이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그 가르침, 우리에게 주신 의 복음, 기쁜 소식, 그것을 너희가 여태까지 가지고 왔던 유대주의의 그 전통과 율법주의의 틀에 가두면 안 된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은 이런 표현이 나와요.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묵은 포도주에 길들여진 사람, 묵은 포도주에 익숙한 사람, 그 사람은 새 것을 원하지 아니하고 묵은 것이 좋다 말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묵은 것에 길들여진 종교에 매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복음, 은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천국의 새 포도주, 천국의 잔치, 그 기쁨과 감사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묵은 포도주가 주는 안정감이 있어요. 종교가 주는 안정감이 있어요. 내가 이런 정도 의무를 다했고, 내가 이런 정도 봉사를 했고, 내가 이런 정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어. 종교가 주는 안정감이 있어요. 그러나 복음 안에 있는 그 기쁨과 감사와 생명과 소망을 종교가 주는 안정감과는 전혀 비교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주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 천국의 기쁨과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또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의 은혜, 이 놀라운 소식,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불러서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나를 따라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 따라 주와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세관에 앉아 있었던 세리, 아무도 그와 함께하지 아니하였던 그 한 사람에게 그를 주목하시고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이 시간도 묵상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드러운 초청의 음성에 반응하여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를 그 백성 자녀로 불러주신 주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천국 잔치의 기쁨이 우리 속에 늘 차고 넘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언제나 주의 이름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복음의 기쁨과 감사가 종교의 틀에 갇히지 아니하게 하시고, 종교가 주는 안정감이 아니라 복음 안에 있는 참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우리 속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간구하고 엎드립니다. 오늘부터 진행되는 청소년부 수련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수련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 고백으로 그 믿음이 더욱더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온세대 금요 기도회로 모여서 우리 어른 세대로부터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함께 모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가질 때마다 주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며 목자 되신 주님께서 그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기억하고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꾸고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을 본받아 주님 앞에서 참되고 가치 있는 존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지, 내가 왜 매일매일 기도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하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그들의 삶의 모습이, 삶의 방향과 목적이 온전히 주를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환우들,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주님 은혜를 부으시며 자녀와 자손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무릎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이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존귀한 주의 백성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들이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가지고 있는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시고 오늘 가지고 있는 계획들 하나하나가 다 주 안에서 형통케 하시고 오늘 만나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복되게 하시고, 오늘 나누는 대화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 되게 하시고, 오늘 마음에 품는 모든 생각과 묵상이 주님 앞에 아름다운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 속에 혹 여러 가지 세상적인 염려와 근심이, 또는 그 마음 속에 그를 무너뜨리는 상처와 슬픔과 절망이 그에게서 떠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그 마음과 영혼의 깊은 곳까지 어루만져 깨끗이 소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이 하루를 지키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